우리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f prime 일이라고 했었지. 얘를 어떻게 계산했더라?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일, 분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 요게 일에서의 미분계수. 또 다른 방법도 있었어. h가 영으로 갈 때 기억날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 우리 요거 모양 만드는 거 연습했었지. 요거 빼기 요거가 분모에 있어야 되고 분모가 영에 수렴해야 되고. 자, 이게 일에서의 미분계수. 또 이에서의 미분계수는 f prime 이라고 하고 얘를 구하는 방법은 limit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이 플러스 h 빼기 에프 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얘를 계산하는 과정이 되게 귀찮아. 만약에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x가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또 x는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요거를 하나하나 일일이 계산하려면 너무 귀찮고 힘들어. 그래서 요거를 일반화할 거야. 일에서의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일, 이에서의 미분계수 에프 프라임 이, 이거를 일일이 계산하지 않고 x에서의 미분계수를 에프 프라임 x라고 해서 요거를 구할 거. 일단 자, limit 요 오른쪽에 있는 식을 쓰자. h가 영으로 갈 때 쭉 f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 분모에는 h 이렇게 하면 요게 에프 프라임 x지. 얘만 계산을 해놓으면 되게 좋은 게 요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에프 프라임 일이 나오고 이를 대입하면 에프 프라임 이가 나오고 이렇게 각 점에서 일일이 요 계산을 해줄 필요가 없이 얘만 하나 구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대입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너무 좋겠지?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를 y는 에프엑스의 도함수라고 불러. 그리고 이걸 기호로 f prime x 요렇게 많이 쓰고 에프엑스가 y랑 똑같은 거니까 y prime 요렇게도 써. 그리고 얘는 dy dx라고 읽는데 y라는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라는 뜻이야. 아, 미분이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에서 도함수를 구하는 거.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을 때 f prime x를 구하는 거. 얘를 에프엑스를 x에 대하여 미분한다 라고 말해. y라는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즉 도함수를 구하겠다. 이것도 똑같아. y 대신에 에프엑스를 쓰는데 여기 자리가 좁으니까 여기다가 써준 것뿐이야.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보통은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많이 쓰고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어떨 때 주로 쓰냐면 요 함수를 뭐에 대해서 미분하는지 얘를 좀 강조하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 그럴 때 얘를 써줘. 나중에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니까 아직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 감이 올 거야. 자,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구하여라. 얘는 f prime x를 구하라는 뜻이야. 자, 도함수를 구하여라 랑 같은 말은 미분하여라 하고 똑같은 뜻. 도함수 구해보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쭉 해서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나누기 h. 이제 대입할 거야. 에프엑스가 나와 있으니까 쭉 해서 여기가 x 플러스 h, x 대신에 x 플러스 h를 대입해줘. 그러면 x 플러스 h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h 빼기 이번에는 에프엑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요렇게 이렇게 되고 좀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쭉 전개해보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 플러스 x 플러스 h 빼기 x제곱 빼기 x. 오, 길다. 자, 지워질 수 있는 거 있다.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플러스 x 마이너스 x 사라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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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는데 전부 다 h로 나눠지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거 h로 약분해주면 이엑스, 또 요거 h로 약분해주면 플러스 h, 요거 약분해주면 플러스 일. 그런데 여기에서 h가 영으로 간다. h가 영으로 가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이게 도함수야. 그러면 답은 이렇게 적으면 돼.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게 왜 유용하냐면 우리가 원래 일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요식을 써야 돼. 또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요식을 써야 돼. 일일이 계산하기가 되게 힘들어. 근데 도함수를 한번 구해놓고 나면 여기에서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려면 일을 대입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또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이를 대입해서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 되게 편리하지? 그리고 조금 있으면 더 좋은 거 가르쳐 줄 건데 지금은 미분을 도함수 구하는 과정이 좀 복잡했잖아. 얘를 쉽게 계산하는 방법을 바로 뒤에서 가르쳐 줄 건데 그 계산법을 미분법이라고 해. 요거 배우고 나면 약간 화날 수도 있어. 어, 진작에 가르쳐 주시지 하고 화날 수도 있어. 자, 이제부터는 조금 신날 거야. 조금 전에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구해봤지? 또 하면 힘들어할까봐 쌤이 미리 적어놨어. y는 x 세제곱의 도함수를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해봤더니 요렇게 삼 엑스 제곱이 나왔거든? 이제 관찰을 해보자. y는 x 세제곱이었어. 그런데 도함수를 구했더니 삼 엑스 제곱이 됐거든? 봐봐. 요 위에 있는 지수가 앞으로 내려왔네? 얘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삼이 생겼고 그러면서 얘는 숫자가 하나 줄어들었어. 그래서 세제곱이 아니고 제곱이 됐어.
이게 x의 세제곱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 x의 다섯 제곱을 해봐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 그래서 y는 x의 n제곱 이런 함수를 미분했을 때 요 위에 있는 지수가 앞으로 내려오고 요 지수는 마이너스 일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n이 앞으로 내려오고 지수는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리고 상수함수 y는 삼, y는 오 이런 애들을 미분하면 그냥 영이 돼버려. 이거 궁금하면 직접 요 계산해봐. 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요 내용을 이용하면 다음 함수를 미분하여라 했을 때 굳이 요렇게 복잡한 식을 쓰지 않아도 되게 빨리 구할 수 있어. 일 번 y prime 요거 미분하면 삼이 앞으로 내려오고 위에 있는 숫자가 하나 줄어들지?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끝. 그 다음 이 번 얘도 미분을 하면 오가 앞으로 내려와. 오가 앞으로 내려오고 위에 있는 숫자는 하나 줄어들어. 그러면 오 엑스 네 제곱. 자, 삼 번. 삼 번은 상수함수네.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영. 끝나는 거야. 너무 좋지? 자, 미분법 몇 가지 더 배워볼게. y는 씨에프엑스. 에프엑스라는 함수에다가 실수가 곱해져 있어. 이럴 때는 요 실수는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함수만 미분해주면 돼. 두 번째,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얘를 미분하면 각각 따로따로 미분한 다음에 더해주는 거야. 에프프라임엑스 더하기 지프라임엑스. 빼기도 마찬가지. 따로따로 미분해서 빼기 해주면 돼. 간단하지? 그러면 자, 이거 아까 처음에 풀었던 문제인 거 기억나? 그런데 맨 처음에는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했거든? 똑같은 문제인데 미분법의 공식을 이용해서 해볼게. 얼마나 빨리 구해지나 봐봐. 에프프라임엑스는 자, 두 개의 함수가 더해져 있지? 그냥 따로따로 미분하면 돼. 자, 요거 미분하자. 어떻게 한다고? 위에 있는 지수를 앞으로 내리면서 요 지수가 마이너스 일이 돼. 그러면 이 엑스의 일 제곱 됐고 더하기 자, 여기는 지수 일이 생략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되니까 일 앞으로 내려오고 x의 영 제곱이야. 그런데 x의 영 제곱은 그냥 일이지. 그래서 생략해버릴 수 있어. 우와, 아까 엄청 복잡하게 계산했던 거 기억나?
여기 봐봐. 요렇게 힘들게 계산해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나왔는데 미분법을 배우고 나니까 엄청 쉽게 구했어. 너무 좋지? 자, 우리 요거 한 번만 연습해볼게. y는 삼 엑스야. 요거 미분해보자. 요 위에 뭐 생략돼 있어? 일이 생략돼 있어. 그러면 요 지수가 앞으로 내려와야 되고 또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 그러면 y'은 요 함수 앞에 실수 곱해져 있는 거는 그대로 써주는 거야. 삼. 그리고 요 일이 앞으로 내려왔으니까 일 하고 x의 영제곱. 그런데 x의 영제곱이 일이니까 그냥 삼이 나오지. 하나 더 해볼게. y는 오 엑스. 얘도 역시 지수 일이 생략돼 있고 요 일을 앞으로 내려서 지수에 마이너스 일을 해줘. 그럼 y'은 오 곱하기 요 일이 내려왔어. 일 내려오고 지수는 영이 되고 이것도 일이니까 그냥 오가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일 차항일 때 삼 엑스, 오 엑스 이렇게 일 차항일 때는 그냥 일 차항의 계수가 나오게 돼. 오 엑스일 때는 오, 사 엑스일 때는 사, 마이너스 삼 엑스면 마이너스 삼. 여기는 x니까 x 앞에 계수 일. 알겠지? 그 다음부터 잘 봐야 돼. 사 번은 곱의 미분법이야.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는 왠지 느낌상 각각 따로따로 미분하면 될 것 같지? 그런데 그러면 안 돼. 얘는 우선 앞에 거를 미분해서 f prime x. 앞에 거를 미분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gx. 더하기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를 미분하는 거야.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생각하면 돼. 맨 처음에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오 번도 마찬가지. 여기는 세 개가 곱해져 있어. 하나씩 돌아가면서 미분할 거야. 앞에 거, 맨 앞에 거 미분하고 gx 그대로, hx 그대로. 더하기 이번에는 가운데 것만 미분하고 나머지 두 개는 그대로. 더하기 이번에는 맨 뒤에 것만 미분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규칙을 알겠지? 요거 한번 연습해볼게. 일 번. 이 함수를 미분하면 얘는 두 개가 곱해져 있는 모양이거든? 그래서 곱의 미분법으로 할 거야. 물론 이거 전부 다 전개한 다음에 그럼 이런 식으로 쭉 풀어지잖아. 그 다음에 미분해줘도 괜찮아. 근데 이거 전개하기 귀찮거든.
그래서 곱의 미분으로 할 거. 우선 앞에 거 미분하기로 했어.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 자, 일단 x 미분하면 뭐야? 아까 했지? x를 미분하면 일, x 미분하면 일. 그 다음 얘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영이 돼서 사라져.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한 게 일이고 뒤에 있는 거는 그대로 써줘. 요렇게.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하고 이제 뒤에 거 미분할 거야. 요거 미분하면 지수가 앞으로 내려와야 되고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지수 앞으로 내리면 곱해져서 사가 되고 x의 일 제곱. 괜찮아? 자, 이제 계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여기 곱해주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곱의 미분 되겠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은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지막 얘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야. x의 n제곱이 아니고 x자리에 에프엑스가 들어와 있어. 뭔가 조금 복잡한 모양이 들어와 있어. 그러면 얘를 한 덩어리로 생각해 줄 거야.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하던 대로 요 지수를 앞으로 내려주면서 지수에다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 앞으로 내려오니까 n 하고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렇게 되지. 그 다음이 중요해. 요 한 덩어리로 봤던 애 있잖아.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줘야 돼. 자, 연습해볼게. 이 번. 자, x의 세제곱이면 미분할 수 있지. 자, y는 x의 세제곱. 그럼 y'는 뭐야? 삼 엑스 제곱이야. 근데 여긴 그냥 x가 아니라 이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요거를 그냥 하나의 문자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럼 y'는 요 지수가 앞으로 내려와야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 그러면 삼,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해주고 나서 여기에서 끝내면 안 돼. 우리가 요 빨간색을 하나의 덩어리로 봤잖아. 그럼 얘를 미분해서 곱해줘야 돼. 자, 요거 미분하면 이. 상수항은 사라지고 그래서 곱하기 이를 꼭 해줘야 돼.
정리해서 쓰면 육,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요렇게. 물론 이것도 세제곱 공식, 곱셈 공식 이용해서 쭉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상관없어. 근데 전개하는 과정이 귀찮을 거기 때문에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다.